네, 만남의 광장 경상남도의 좋은 상품들 소개해드리는 두 번째 시간은 함양의 연잎밥 준비했어요.
맞습니다. 아니, 밤도 맛있었는데 이 연잎밥도 맛있겠다 생각하신다면 방송 보시면서 끝까지 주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연잎 향이 진짜 싹 올라오는 게 밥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와, 너무 좋다. 음?
고객님, 연잎밥 먹으려고 하면 어디 저기 외곽에 아니면 저기 어디 맛집 막 검색해가지고 한 2시간 달려가서 그 맛을 우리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맛보실 수 있는데 함양하면 연잎이 굉장히 잘 자라는 곳이더라고요.
그럼요. 음? 오, 그쵸.
그래서 아주 연잎밥의 맛집도 굉장히 많고요. 근데 고객님, 이런 연잎을 한 장을 다 쓰는 연잎밥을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던데요?
오, 너무 좋다. 맞습니다. 보통은 잘라가지고 포장을 했겠지만 저희 오롯이 한 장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향 자체가 남다르다는 걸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러니까요. 아니, 고객님, 이런 연잎밥을 절단해서 쓰는 것도 물론 좋습니다만, 이왕이면 내가 연잎밥을 맛볼 때 이런 한 장 온전하게 다 있는 게 좋지 않으세요?
음? 그쵸.
이렇게 온전하게 한 장을 다 써서 이 안에 다양한 곡식들을 넣어서 싹 포장을 하는데요.
어우,
고객님, 요거 싸는 것도요, 수작업 일일이 다 들어간대요. 그래서 저희가 10월 단 한 번 생방송으로 아주 귀하게 보여드리는 시간이니까 맛있는 연잎밥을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오셔야 되는데, 연잎밥 한 장을 온전히 다 써서 온전하게 이렇게 밥을 만드는데요.
그럼요. 음? 네. 음.
100% 국내산의 곡식들이 들어갑니다. 연잎밥에는.
맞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이렇게 한 장 다 써서 아예 10가지 곡식들을 일일이 시간에 맞춰서 불려서 이 안에 100% 국내산으로 넣어드렸어요.
음. 그럼요.
심지어 130도에서 찜기로 딱 찌어내면서 찰기며 그 안에 향이 끝내줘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먹고 싶었던 그 연잎밥을 외곽에 가서 먹는 게 아니라 집에서 마치 외곽에서 먹는 듯한 대접받는 느낌으로 드셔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아. 그냥 찜기. 아이, 그것도 귀찮아.
그럼요.
그럼 전자레인지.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가 고객님 아예 연잎 약밥까지 준비를 했어요.
괜찮네, 괜찮네. 이것도 별미죠.
근데 이것도 진짜 별미인 거예요.
그럼요.
요거는 아예 한 팩 한 팩 고객님 요렇게 포장이 돼 있어서 여기 살짝 코팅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만 돌려줘도요. 이만한 게 없더라고.
아니, 딱 뜯는 순간 냄새가 너무 좋으니까, 향이 너무 좋으니까 차에서, 아까 밤도 맛있었지만 차에서 이렇게 딱 들고 가셔도 먹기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요. 그런데 연잎약밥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저희가 방송에서만 4팩을 더 드려서 총 20팩 이렇게 해서 혼합 구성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 구성 원하시면 고객님 무조건 지금 오셔야 돼요.
음? 음? 네. 음?
자, 국내산에 10곡 들어가 있습니다. 무농약의 연잎이에요.
오!
수작업으로 연잎 포장 일일이 다 하는데 연잎도 절단하는 게 아니라 한 장 온전히 써서 그냥 찜기에다가 전자레인지에만 돌려주시면 되는데 <gasps> 아니 열자마자 향 너무 좋다.
<gasps> 와. 향이 진짜 자연의 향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오! 그러니까요. 아니 고객님 요렇게 해서 안쪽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음?
안쪽에 10곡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10가지의 재료가. 그런데 어찌나 실하게 들어가 있는지 요거 한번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게 보세요 한번. 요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도 지금 고객님
흘러내리지 않게 이쑤시개로 다 해놔드렸습니다.
아예 연잎 한 장 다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와, 이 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
보세요. <gasps> 와.
와, 와, 이 상태로 그냥 우리 집에서 뭔가 꾸민 것처럼 어디 놀러 온 것처럼 드셔보실 수 있는 거예요.
위에 밤이랑 콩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고명으로 들어간 것까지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잖아요. 근데 일일이 수작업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고객님 그냥 요거를 저희가 계속해서 수량을 맞춰드리기가 어렵대요.
괜찮다.
10월 단 한 번이고요.
그쵸. 요렇게만 딱 드셔도 되고.
향이 너무 좋아서 군침 돈다.
아니, 밥 향도 맛있는데 이 연잎 향이 기가 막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주문 속도 왜 이렇게 빨라? 200세트 나갔어요.
밥만 먹는데도 이 연잎의 향과 국물향이 쫙 퍼지는 게, 와, 저는 솔직히 애기 입맛이어가지고 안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찰기가 되게 좋죠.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요, 고객님. 정말 집에서 내가, 어머, 어디 진짜 맛집 가가지고 이렇게 먹었던 것처럼 집에서 그냥 이거 고객님 청국장만 싹 해가지고 한 상 드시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와. 그쵸.
근데 방송에서 저희가 연잎 약밥을 고객님 4팩을 더 드리는데 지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찜기 아니면 전자레인지에다가 싹 올려서 그냥 그렇게 드셔도 너무 좋은데 지금 보세요.
괜찮죠.
와.
와, 진짜 이거 향기는 꼭 좀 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포장까지 이렇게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잖아요. 저희 지금 그때 미팅하고서는 요 가져가가지고 쇼스실에서 나눠 먹었거든요.
너무 잘 먹었어요, 정말.
방 난리가 났어요, 진짜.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연잎향 막, 와, 그 맛을 집에서.
아니, 그러니까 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딱 냄새 맡으면 뭔가 진짜 수목원에 온 듯한 그런 느낌처럼 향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쩜 이렇게 이게 수작업이라서 고객님 포장도 지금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와, 깔끔하게 잘 돼 있죠.
하나하나 이렇게 다 감싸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와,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머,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겠다.
약밥은 뭐 진짜 이름처럼 약밥 같아요.
약밥. 요거는 아예 요거 싹 올려드릴게요.
어우, 젓갈 같은 거.
젓갈 같은 거 싹 올려가지고.
요즘에 또 젓갈 또 기가 막히잖아요. 이 상태로 입에 싹 들어가면은 잃었던 입맛 잡고요.
어머, 이거 맛있겠다.
집 나간 우리 남편들 빨리 들어올 수 있게끔.
아니, 근데 찰기가 여기서도 느껴지네.
와, 이 건강한 단맛과 이 젓갈의 짭조름함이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근데 사실 약밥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올리지 않고 그냥 요것만 먹어도요.
와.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연잎의 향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산의 쉽고 연잎밥 같은 경우는 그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영양이 얼마나 대단. 내가 집에서 10가지 곡식 넣어가지고 밥 하려고 해도 고객님 되게 어렵다니까요.
어우, 어려워요, 어려워요. 손 많이 가요.
불리는 시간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전해드려요.
그쵸?
포장 하나하나 다 잘 돼 있고 무엇보다 함양의 그 연잎을 사용해서 고객님께 전해드리는데 10월 단 한 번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100% 국내산 10곡 넣어드렸고요. 무농약 연잎과 수작업이라는 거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건 아무래도 남다른 것 같아요.
그럼요. 올해 수확했어요. 100% 함양산 연잎 원료 그대로 큰 연잎 한 장을 절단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했고요.
네.
수작업으로 일일이 포장 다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패키지까지 깔끔하게 해서 오늘 총 방송에서만 20팩의 구성입니다.
맞습니다. 모바일 앱 쪽으로 들어오시면 20팩 가져가시는데 36,810원 적립금까지 생각하신다면 더욱더 기분 좋은 가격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10월에 단 한 번 귀한 생방송 지정 장소 남겨주세요.
어우.
주말 전에 배송까지 약속드릴 테니까 지금 모바일 앱 쪽으로 결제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21분이에요.
내 마음을 뺏어간 그대, 나의 사랑 모두 가져간 그대, 무뚝뚝해도 매력적이야. 끌리네 더 끌리네. 사랑이란 얄미운 장난, 10번 찍어봐도 안 되면 100번 1000번도 다가가 볼래. 마지막인 것처럼. 아하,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금도끼로 찍어 은도끼로 찍어.
네, 고객님 남아있는 시간 20분인데요. 지금 저희가 연잎밥 그리고 연잎약밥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어요.
네.
10팩, 10팩씩 총 방송에서만 20팩. 방송 끝나면 이 구성으로 가져가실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10월에 딱 한 번 방송 있으니까 기회 있을 때 들어오셔야 되는 거거든요. 방송에서만 20팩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면 36,810원인데 역시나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많이들 기다리세요.
난리 났어요. 지금 고객님 함께 하시는 분들 너무 많고 대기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모바일 앱 쪽으로 들어오세요.
난리 났습니다.
지정 장소 남겨주시고 결제까지 맞춰주시면 주말 전에 배송 약속 드리겠습니다.
오.
10월 단 한 번 생방송이고요.
네.
뭐 난리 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시즌에 연잎밥 찾아서 나들이 가시면서 한번 드셔보시고 야, 연잎밥의 매력에 빠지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놀라죠.
근데 그 맛을, 그 느낌을 우리 집으로 가져오는 거죠. 함양의 연잎, 절단한 게 아니라 그 한 장 큰 잎을 오롯이 다 써요.
오롯이. 맞습니다. 그래서 숨쉬는 이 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진짜 딱 열었을 때 그 연잎 향이 쫙 나는 게 기분 좋은데 씹을수록 그 맛이 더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연잎향도 진짜 강하고요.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오. 아니, 저희 연잎밥 같은 경우에는 10가지 곡식을 모두 다 100% 국내산으로 썼거든요.
네.
고객님 아시죠? 10가지 곡식으로 밥 짓는 게 어려운 게 불리는 시간이 다 달라요.
귀찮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일일이 다 시간 맞춰가지고 불려가지고 큰 연잎 한 장을 온전히 다 써서 수작업으로 다 싸요. 수작업으로 예쁘게 한 장 한 장 다 싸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10월 단 한 번 생방송으로밖에 못 보여드리죠. 너무 맛있다니까요. 아니, 반찬 생각이 안 날 정도로 밥이 맛있어요.
보통 밥이 맛없다 보면은 볶음밥을 한다든지 뭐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laughs> 김치 넣어, 김치 넣어. 김치 요즘 비싼데.
맞아, 김치 하는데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고 심지어 영양밥, 이 약밥 같은 경우는 아침에 뭔가 안 먹었다. 출퇴근할 때 그냥 하나하나 전자레인지 데워가지고 나오면 이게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 그러니까요. 아니, 고객님, 찜기에 찌셔도 되는데 전자레인지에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간편하게 그냥 맛있게 냉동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정말 곡식 많이 들어가서 건강한 그렇게 받을 수 있는 냉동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좋아요.
자, 수량 맞추기 너무 어려워서 저희 10월에 단 한 번 생방송 함양의 그 연잎만 사용해서 100% 국내산의 10가지 재료를 담아서 고객님께 연잎밥 뿐만 아니라 여기에 더불어서 저희 연잎 약밥까지.
딱 한 번.
자, 방송에서만 이 구성입니다. 남아있는 시간 17분 드릴게요.
인정 이 맛의 사랑. 눈을 뜨면 또 배고파 나 자꾸만 배고파. 밖에 나가면 그 냄새에 취해 난 꾸르꾸르 아우 지금 이 순간 충전 200% 모두 끝내줄게요. 모두 엄청나게 후루룩 닦아 먹방 세상 난난난 먹부림 대장 군침이 돌아요. 가슴이 울렁울렁 맛지.
네, 함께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와, 아니, 저는 솔직히 상상 이상이에요.
그럼요.
연잎밥 이렇게 좋아하시는지 몰랐어요.
저는 연잎하면은 뭔가 우리 어머님 세대들만 좋아하실 거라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이 향이 남다르고 너무 맛있어요.
아니, 정말 그냥 밥에서 <laughs> 군침 넘어가는 거 봐.
진짜로.
아니, 밥에서 씹으면 씹을수록 그 은은한 연잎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연잎밥 같은 경우에는 10가지 재료를 모두 다 100% 국내산을 쓰다 보니까 찰기며 하나하나 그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쵸.
찜기에 그냥 이렇게 딱 찌시는 거예요. 한 팩 한 팩 저희가 한 팩에 밥 하나씩 넣어드렸어요. 남편이랑 내 거. 아, 우리 오늘 아들이 온대. 그러면 한 팩 더해서 찜기에 딱 넣으셔도 좋고 전자레인지도 너무 좋아요.
네.
개봉하는 순간, 찜기 여는 순간 연잎향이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기분 좋게 쫙 이 향이 나는데 더 맛있게 드시는 방법 뭐냐면 저희가 지금 주문하시잖아요. 주말 전 배송 가능합니다. 한번 쪄가지고 등산 가신 다음에 정상에서 딱 가서 드시잖아요.
아, 좋아! 너무 좋아!
기가 막혀요.
아니, 왜냐면 고객님 연잎밥도 그렇고요. 연잎 약밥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일찍 오전에 데워놓고 오후에 먹어도 딱딱하지가 않더라고.
뜨끈뜨끈하면서 찰기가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니, 오전에 데운 거 오후에 먹으면 뜨끈하진 않지. 근데 녹진 않더라고.
<laughs>
촉촉하게 드실 수 있는데 고객님, 한상 차림 이렇게 하시는 것도 너무 간편하잖아요. 그러니까 밥이 맛있으면 반찬 여러 개 꺼낼 필요도 없는데 연잎밥이 딱 그래요.
네. 그쵸.
왜냐면 고객님 지금 보세요. 한 팩을 이렇게 해서 뜯어보시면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안에 연잎 한 장을, 그 큰 연잎을 온전히 한 장 다 썼어요.
오, 실하다. 그렇기 때문에 밥을 드실 때마다 그 향 자체가 풍부하다는 그 향을 딱 느껴보실 수 있는 거고, 씹을 때마다 맛있는데 얘는 밤에 라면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뭐 이렇게 저렇게 먹어도 너무 맛있고 아침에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연잎 약밥 같은 경우에는 끝에 살짝 코팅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요거 하나 들고 나가도 든든하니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어우, 맛있다. 아, 든든하죠.
그리고 남아있는 시간 이제 14분대로 떨어졌는데요. 10월에 단 한 번밖에 없는 귀한 생방송 놓치지 마시고 모바일 앱 쪽으로 지금 결정 내려보세요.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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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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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아무에게나 쉬운 여자 아니죠. 아무에게나 여는 여자 아니죠. 그대라면 그대라면 내 모든 걸 줄래요. 그대 눈빛은 너무 따뜻한걸요. 그대 입술은 너무 짜릿한걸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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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네, 고객님 800세트 판매 완료됐고요.
<gasps> 네.
10월에 단 한 번 생방송 남아있는 시간 이제 13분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모바일 앱 쪽으로 선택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함양에 그 연잎밥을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맛보실 수 있는 건데 무농약의 연잎이고요.
네. 네.
연잎밥 같은 경우에는 한 장을 온전히 썼어요.
오.
그래서 굉장히 풍부한 연잎 향을 제대로 느끼실 수 있어요.
향과 더불어서 그 찰기가 남다르기 때문에 씹는 식감이 또 있고요. 퍼지는 풍미가 있기 때문에 밥만 먹어도 맛있구나. 이게 밥맛이구나.
그게 왜냐면 연잎 한 장을 오롯이 다 써서 그것도 있지만 안쪽에 정말 재료가 10가지야.
아, <gasps>
국내산 10가지의 잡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 밥만 먹어도 그 맛이 풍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더 맛있구나.
그런데 남아있는 시간 이제 12분입니다.
네.
저희 연잎밥과 더불어서 연잎 약밥까지 총 20팩 구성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방송 안에 선택 내리셔야 돼요. 방송 끝나면 이 구성 이 가격으로 맞춰드릴 수가 없다고 하니까 방송에서만 20팩의 구성 모바일 앱 쪽으로 36,810원의 적립금까지 가져가세요.
맞습니다. 기다리지 마시고요. 모바일 앱이나 자동 주문 전화로 함께 하시고요. 10월에 딱 한 번 있는 생방송 지정장소 주말 전까지 배송 가능하니까 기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바일 앱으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여자 좋다, 저 여자 좋다, 한때는 잘 나갔었지. 이래도 싫다, 저래도 싫다, 내 멋에 살고 있었지. 산다는 게, 산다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
네, 10월 단 한 번 생방송 남아있는 시간 11분이기 때문에 나는 맛있는 함양의 연잎밥을 원해요 하시는 고객님들은 지금 오셔야 돼요.
그럼요.
방송 끝나면 이 구성 못 맞춰드린대요.
게다가 10월에 딱 한 번밖에 없는 생방송이니까 지금 보셨을 때 안 하면 언제 방송하나요?
네.
물어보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고객님. 아니, 저도 맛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집에서 먹는 연잎밥의 향이 이렇게 강할 수 있다고?
너무 좋아.
밥맛이 이렇게 좋을 수 있다고? 이유가 있더라고요. 함양하면 진짜 연잎이 잘 자라는 곳, 굉장히 두툼하고 이렇게 아주 깨끗하게 고객님 다 해가지고 연잎을 만드는데 중요한 건 1000세트 나갔습니다.
네.
연잎밥을 만드는데 절단하는 게 아니라 이 한 장을 온전히 다 쓴대요.
그쵸.
온전히 다 쓴대요. 그렇게 온전히 다 써서 10가지의 재료를 넣어서요. 요렇게 해서 연잎밥을 만들면 싸야 되잖아요.
오. 그쵸.
근데 요렇게 싸는 것도요. 일일이 수작업으로 다 하다 보니 저희가 방송을 자주 할래야 할 수가 없겠죠.
그럼요. 많은 분들께서 일단 연잎밥 먹어봤는데 집에서 먹는 것도 이렇게 풍부한가 보시면 저희가 한 장 오롯이 썼고요. 그 꼭지라고 하는 부분까지 다 살려드렸기 때문에 숨 쉬는 연잎밥이 뭔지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고객님, 온전하게 한 장을 다 써서 130도의 찜기에서 확 열을 내다 보니까 정말 고객님, 안에 그 향이 엄청난 거예요.
잘 배웠어요.
하나하나 일일이 다 싸는 것도요. 요거 요렇게 싸는 거. 다 싸서 요렇게 해서 뒤쪽에 요렇게 풀리지 않게 요렇게 해서 이쑤시개 박는 것까지 해가지고 고객님 이게 다 수작업이에요.
와, 정성이죠.
지금 온전히 다 썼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숨쉬는 구멍까지도 그래서 일명 이름이 숨쉬는 연잎밥. 근데 이 안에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냐면 국내산의 뭐 찹쌀부터 흑미부터 맵쌀까지 당연하고요.
오. 그쵸.
뭐 현미 서리태 좋은 거는 뭐 우리가 밥 넣으면서 요거 조금 저거 조금 넣는 거는 다 들어갔어요.
<gasps>
10가지. 지금 연잎밥 같은 경우에는 10가지가 모두 다 100% 국내산입니다.
어우, 좋다.
여기에 연잎밥도 약밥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요것도 고객님 요렇게 해서 한 팩 한 팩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괜찮다.
수작업으로 다 싸는 건데 지금 포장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살짝 커팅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셔도 너무 좋은데 지금 연잎 약밥 10팩에 지금 연잎밥 10팩 방송에서만 총 20팩의 구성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간 구분 보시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전자레인지도 좋은데 사실 제일 맛있게 먹는 방법은 찜기.
네. 네. 그럼요.
예.
집에서 싹 찌기만 하면은 집안에서 연잎향이 쫙 퍼지는 게 우리 집에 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나?
그러니까.
무슨 맛있는 반찬 난 거야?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어머.
와.
향 너무 좋다.
이 향 좀 전해드리고 싶다. 와.
진짜. 아니, 고객님이 집에서 이렇게 쪄내도 이런 그 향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빛깔 보세요.
아예 그냥 한 장 온전히 써가지고 위쪽에 다 이렇게 해서 진짜 싹 빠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포장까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럼요.
근데 안쪽에 정말 건강함이 그대로. 10가지 재료들 넣고 밥하려고 그래도 잘 안 하게 되고 쉽지 않은 게 그 불리는 시간이 다 달라가지고 밥하기 진짜 어렵잖아요.
귀찮고 정성에 반찬하는 것도 귀찮아 죽겠는데 밥을 이렇게까지 한다? 어우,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제는 집에서 간편하게 드시는데 맛있게 건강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아니 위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고명까지 신경 써가지고 100번 해도 국내산의 재료 해가지고 연잎 한 장 그거 함양산을 그대로 싹 넣어가지고 어머 이거 맛있겠다 비벼가지고
어우, 와, 대박이다. 강된장을 여기 이렇게 밥에다가 살짝 비벼가지고, 강된장 딱 비벼가지고 팍 퍼가지고 먹잖아요.
진짜 맛있겠다.
이 상태로 먹으면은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아니 요거 그냥 하닥 들고 가가지고 등산 때 드셔도 너무 좋고 너무 맛있지.
와, 이거 진짜 별미다.
아니 침 넘어가.
밥향도 맛있는데 강된장을 싹 비벼지니까 강된장에 드셔도 그렇고 고추장 있죠? 고추장이랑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아니 근데 밥만 먹어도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요.
그 연잎의 향이 싹 올라오면.
와.